음? 에?
범생이 점심.
드디어 점심이다. 아,
음식물 금지. 어?
음?
어? 어?
계속하세요. 아, 하지만 음, 에.
교장.
음, 음. 에, 스티브가 어딨지? 어, 어, 큰일 났네. 음, 여기 있었구나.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? 점심을 두고 갔잖니? 응? 어, 아, 고마워요, 아빠. <laughs> 좋은 하루 보내라. 에, 아, 어, 계속하시죠.
아, 아, 맛있게 먹으렴.
아, 음, 음, 와, 너무 맛있다. 음. 음, 음, 뭘 입어야 되나? 음, 음. <laughs> 멋지군. 오, 쭉쭉쭉쭉. 어, 안 돼! 오, 아슬아슬했다. 어. 아. 아, 하. 음, 음. 옷 입을 시간은 이 정도 남았다. 어, 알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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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옷이 어딨지? 어, 어, 안 돼. 음, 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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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음, 음, 맛있다. 어, 찾았다. 어, 음, 음. 어? 어, 와우, 아, 좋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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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, 오, 에, 에, 아침 먹을 시간 없다. 학교로 가. 어, 오, 맛있네. 아, 어? 뭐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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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던지. 어, 좋았어. 아, 음.
아, 어? 음, 뭔가 잘못됐는데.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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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에 아끼는. 에이? 너 뭐야? 뭐, 뭐냐고? 무슨 생각이야? 누가 책상 위에 다리를 올려놓으래? 어이? 어이? 어?
내 펜이.
어? 어? 뭐야? 책? 음? 음, 당장 교장실로!
안돼 안돼.
에이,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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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해고야?
오, 아, 살았다. 정학입니다.
받아. 음, 음, 코코아는 맛있니? 아, 너무 맛있어. 아빠 고마워. 음, 이것 봐. 내 도련님. 음, 아하. 전 갑니다.
아, 뭔가 잘못됐는데. 어, 선생님. 아.
얘들아 안녕. 시작해보자.
음.
아, 아, 너무 지루해. 아, 오늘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.
할아버지처럼 코를 고네. 대체 몇 살이야? <laughs> 어? 내 펜이. 어? 어? 이럴 순 없어. 좀.
아, 에? 이제 끝났다. 아, 어, 아니요, 죄송해요. 어? 뭐야? 왜 깨운 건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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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티브 미안하다. 자는 줄 몰랐어. 음, 어, 시간을 더 줄게. 음, 어, 어, 자, 알았어요. 용서해 드릴게요. 이번엔요.
음.
아, 아직 시간이 있구나. 어? 네. 어? 어? 티미! 컨닝하면 안 되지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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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아무것도 안 보이네.
에? 오, 좋은 아침입니다, 교장 선생님. 안녕하세요. 음, 음 주목. 나가세요. 음, 음, 주목. 오늘은 어, 자치정부의 날이란다. 누가 해볼래?
저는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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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,
저는, 전, 전 이게 했어요.
저요, 저요, 저요,
저요, 저요, 저요,
너, 어? 저요? 지켜보고 있다. 어, 아, 하, 때가 왔군.
어?
우와.
하, 뭐지?
자, 새 교장 선생님이다. 이따 보자. 아빠 고마워. 음. 하. 우와. 음, 조수가 필요한데. 음. 아, 티미? 음. 음. 저기 티미, 내 조수해라. 뭐? 조수를 하라고? 우와! 선물입니다. 어? 어? 청소하세요. 어. 어, 음, 물론이죠. 음.
응, 그러니까 잘 모르겠다.
그러니까, 내가 그때 말이야. 완전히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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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인해 주세요.
아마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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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<laughs>
이거 받아. 어, 고마워. 음. 오, 우와. 오, 끝났다. 어, 옷을 빨아야겠어. 옷을 고르세요. 범생이, 공룡, 자모. 어? 어? 아니야. 에? 아, 에? 어? 아니지. 어, 바로 이거야. 어, 음, 이제부터 잠옷만 입는다. 어? 음, 음, 변화가 필요하겠어. 어? 우와, 오, 좋았어.
예, 멋지다. 오, 와우.
아, 이게 뭐지? 에? 아, 어, 음, 네. 조수. 아, 조수. 응? 이거 학교에 좀 뿌려줘. 테이프. 그럼 가보자. 오케이. 음. 에? 에? 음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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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어, 마지막 날이구나.
우와! 아, 아, 오타다. 아, 고쳐줘야지. 교장 됐다. 어? 오, 작업 완료. 어, 어, 음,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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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다 치워. 음.
아, 음, 음. 안녕, 스티브. 응?
어? 어? 우와, 어, 너무 예쁘다.
어? 뭐지?
이, 이, 에, 에, 에. 아하, 에, 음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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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으, 껌이잖아. 더 나와. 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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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 좀 해. 아, 나 좀 도와줘.
<laughs>
어, 껌이다. 응, 응, 어? 뭐 하는 거야? 뭐라도 좀 해봐. 아, 놀라게 될 거다.
그래서
완전 웃기다.
<laughs> 어? 에, 어, 뭐? 나 안 웃겨. 음, 아, 바로 이거야. 어,
어,
어, 어,
에,
에? 아, 이번엔 안 돼. 에, 장난을 쳐야겠어.
안녕.
안녕. 안녕. 전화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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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상황이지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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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티브가 아닌데? 와, 찾았다. 스티브 냄새가 나. 아하, 찾았다. 후회하게 될 거야. 아하. 내 신발이 무슨 짓을 한 거야? 쟨 내가 먼저 찜했어.
어, 음...
전쟁이다. 이거나 먹어라. 복수할 거야. 어,
안녕.
안녕.
가자.
<laughs>
어, 남친이 있잖아. 어. <laughs> 화해할까? 좋아.
아, 스티브. 어, 부탁한다.
네.
여기 고맙다.
네. 어?
오, 오, 오.
아.
뭐야?
아휴,
에?
뭐?
안녕, 엄마.
어?
<laughs>
스티브, 너 어, 창의적이구나.
아, 음,
잘했어, 스티브.
아, 아, 고마워요. 아,
아휴, 뭐야? 응.
음, 어, 그러니까, 어,
선생님, 저 얘 옆에 앉기 싫어요.
그래, 알겠다.
어? 어, 선생님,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? 네?
조용히 해.
아, 또 이거야?
다음.
아휴,
어, 안녕하세요.
아휴, 어, 어,
맛있게 드세요. 에, 난 똑같은 건 두 번 안 먹는다고.
음.
아,
잠깐만요.
어, 이거지.
맛있게 드세요.
음, 훨씬 낫네.
아휴, 어,
음,
여러분, 오늘 모델은 스티브입니다.
난 준비됐어.
음.
이제 그려봐. 예.
음. 음.
어, 너무 피곤해.
음, 끝내세요. 와, 완벽해. 어. 응? 되지. 이건, 음.
자, 무슨 일이죠?
어, 교장 선생님 이것 보세요.
와, 정말 걸작이네요. 가져갈게요.
음, 휴. 그나저나 잘했어.
코사인은 말이야. 졸지 마라!
네, 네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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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아, 어, 어, 펜이 망가졌네. 어? 어, 오, 와우.
어? 음, 음,
음, 컨닝하지 마.
으,
아이비, 이게 뭐지? 시험은 네 힘으로 봐야지. 에, 에, 어, 에.
어.
짠, 마음껏 쓰시게나. 어, 이게 다 뭐라고 쓴 거야? 이해가 안 되네. 이걸로는 안 되겠어. 오.
어? 멍청하긴.
아, 음, 음,
헉! 뭐야?
읽어봐.
널 좋아해? 어.
아하, 돌려봐.
아, 정답 좀 알려줘. 으아, 싫어. 으.
아, 참. 아, 너무 심심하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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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끝났어요. 아, 스티브, 잘했어. 음, 음, 잘했어.
뭐라고? 에이? 말도 안 돼.